박인로의 선상탄, 배 위에서 탄식한다는 의미입니다. 시적 화자가 있는 공간은 배 위인 것을 확인할 수 있고 주된 정서는 탄식입니다. 이 시의 시인인 박인로는 군인으로서 임진왜란에 종군했습니다. 이 시는 시적 화자와 시인을 동일하게 봐도 무방한데 박인로가 임진왜란에 종군한 군인이었다 라는 것에서 예상해 볼 수 있는 이 시의 주된 정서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째로 군인이기 때문에 왕에게 충성심을 굉장히 많이 가지고 있을 것이고, 또 임진왜란에 종군했기 때문에 일본, 즉 왜에 대해서 적개심, 부정적인 감정을 많이 가지고 있을 겁니다. 끝으로 이 사람은 사대부이기 때문에 자연 친화적인 삶을 꿈꿀 것입니다. 이 세 가지 정서가 시에서 어떻게 드러나는지를 중심으로 시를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세 줄을 묶어주시고요. 여기에서 드러나는 시적 화자의 주된 정서는 충성심입니다. 우선 시적 화자는 본인을 늙고 병든 몸으로 가리키고 있습니다. 어쨌든 시적 화자가 늙었고 병이 들었다라는 것은 확실해 보입니다. 그런데 이런 시적 화자를 누군가가 수군통주사로 주사로 보냈다라고 합니다. 여기에서 수군통주사라고 하는 것은 벼슬입니다. 군인 벼슬입니다. 쉽게 얘기하면은 장군이라고도 할 수 있겠죠. 벼슬을 내려서 사람을 보낼 수 있는 것은 왕의 권한입니다. 즉 왕이 시적 화자가 늙고 병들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군 통주사로 보냈다라는 겁니다. 을사삼화, 을사년 여름에 진동령에 내려왔다라고 했는데 이 진동령은 부산 앞바다를 이야기합니다. 수군 통주사로 부산 앞바다에 내려오게 된 것이죠. 이 진동령을 시적 화자는 감방중지라고 표현하는데 변방의 중요한 지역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쨌든 왕이 시적 화자를 주사로 변방의 중요한 지역인 부산 앞바다에 보냈습니다. 그러므로 아무리 상황이 안 좋다고 하여도, 늙고 병들었다고 하여도 앉아있을 수 있겠는가? 앉아있을 수 없다는 말이죠. 서리적인 어조로 열심히 왕에게 충성하겠다. 나를 보낸 왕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겠다. 가만히 앉아있을 수 없다라는 충성의 정서를 드러내고 있는 부분입니다. 이 일장검이라고 하는 소재도 시적 화자가 군인인 것을 알 수 있게 하는 소재입니다.
병선에 구태 올라라고 되어 있는데 병선에 굳이 올라서, 즉 이 배가 제목에서 나오는 배라는 것을 생각해 볼 수 있고, 많은 종류의 배들 중에서 병선이라고 하는 배는 병사들이 타는 배, 즉 전쟁을 위한 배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좀 꼭 기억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시적 화자는 장군으로서 병사들이 타는 전쟁을 위한 배에 굳이 올라와서 기운을 떨치고 눈을 부릅떠 대마도를 바라봅니다. 굽어봅니다. 대마도는 적이죠. 전쟁을 벌였던 상대죠. 그리고 시적 화자가 적개심을 가지고 있는 대상이죠. 바람조친 황운은 원근에 쌓여있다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 보면 황운이라고 하는 것을 직역하면은 황색 구름이 됩니다. 이 황색 구름이 의미하는 것은 사람들이 많이 움직일 때 일어나는 흙먼지입니다. 사람들이 왜 움직일까요? 시적 화자는 그것을 전쟁 준비라고 여기는 듯합니다. 즉, 이 황운이라는 색채 이미지가 들어간 표현은, 비유적인 표현은 전쟁의 기운을 감각적으로 드러내는 부분이다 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쨌든 시적 화자가 전쟁을 위한 배에 올라 왜를 바라보니 지금 거기에는 전쟁의 기운이 보입니다. 그리고 자연은 아름답습니다. 시적 화자는 전쟁의 기운이 보이니까 마음이 너무 안 좋습니다. 전쟁이 끝났는데 또 전쟁이 시작될 것 같으니 걱정이 되고 화가 나고 속상합니다. 그래서 옛날과 지금을 생각합니다. 그랬더니 어리고 미친, 어리석고 미친 마음이 생깁니다. 자, 지금 이 어리석고 미친 회포가 이어지는 여기까지의 내용입니다. 본인 생각을 어리석고 미쳤다라고 얘기할 정도로 굉장히 이상한, 요즘 우리 입장에서는 받아들이기 힘든 이야기들을 하는데, 그러면은 시적 화자가 하는 생각이 무엇이냐? 주로 원망입니다. 전쟁의 원인을 제공한 사람들에 대한 원망인데, 그 제공한 사람들이 사실 전쟁이랑은 크게 관련이 없는 인물들입니다. 그러면은 시적 화자가 이 인물들을 왜 원망하고 왜 비난하는지를 중심으로 이 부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시적 화자가 원망하는 대상은 헌원씨입니다. 황제 헌원씨, 황제 공손 헌원이라고 하는 존재인데, 이 사람은 중국의 고대 군주로서 발명을 아주 많이 했다고 합니다. 이 사람이 발명한 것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것이 수레와 배입니다. 시적 화자는 이 사람이 배를 만들었기 때문에 전쟁이 일어났다며 헌원씨를 원망합니다.
헌원씨를 원망한다. 큰 바다가 우리나라를 둘러싸고 있는데 배 아니면은 저 멀리 밖에 있는 어느 오랑캐가 엿보겠는가? 의역을 좀 했는데 우리나라는 반도이기 때문에 넓은 바다가 둘러싸고 있죠. 풍파가 거센 바다 만리 밖에 있는 어느 오랑캐, 즉 맥락상 왜겠죠. 왜가 엿볼 수가 없을 것인데 배가 있어서 엿본다라는 의미입니다. 서리적인 어조로 배가 있기 때문에 저 멀리 바다 멀리에 있는 왜가 우리나라를 침략할 수 있었다라고 비판하는 것이죠. 무슨 일 하려고 해서 배 만들기를 비롯하였냐? 서리적으로 비판하죠. 비난하죠. 오랜 세월 끝없는 폐가 되었다. 넓은 하늘 아래에 많은 백성의 원망을 길렀다. 다 이게 뭐 때문이다? 네가 배를 만들었기 때문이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폐라고 하는 것은 비단 임진왜란만을 의미하는 게 아니고 오랫동안 지속된 왜구의 노략질을 의미한다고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어쨌든 배 때문에 왜가 우리나라를 침략하고 우리나라를 괴롭혔다. 그러니까 누가 나쁘다? 헌원씨가 나쁘다는 게 첫 번째 어리 비친 회포입니다. 두 번째로 시적 화자가 원망하는 대상은 진시황입니다. 아, 깨달으니 진시황의 때문이다. 배가 비록 있다 해도 왜가 아니 생겼으면 일본 대마도로 빈배가 절로 나왔겠는가? 애초에 배가 문제가 아니고 일본이 만들어진 게 문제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배가 있었어도 괜찮아. 근데 왜가 만들어졌으니까는 배가 나왔겠지. 전쟁이 일어났겠지. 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럼 일본을 만든 사람이 누구냐? 왜를 만든 사람이 누구냐? 진시황이다 라는 겁니다. 수업 때도 얘기했는데, 자, 진시황이 되고자 했던 것은 신선입니다. 죽지 않는 존재. 무엇을 통해서? 연단을 통해서, 약을 통해서. 이 시에서는 장생불사약이라고 표시되어 있는 바로 그 약을 찾기 위해서 동남동녀를 저 먼 바다로 보내죠. 이 동남동녀들이 우리나라를 거쳐서 제주도에 왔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일본까지 가서 약을 못 구하고 정착을 해버려서 난당적이 되었다. 대적하기 어려운 적이 되었다. 그래서 원통함과 분노와 수치와 모욕이 중국에 미치게 되었다 라고 진시황을 탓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우리나라지만 네가 통일한 너네 나라까지 네가 왜를 만들었기 때문에 이런 힘든 일을 겪는다 라고 진시황을 욕하는 거죠.
장생불사약을 얼마나 얻어내어 만리장성을 높이 쌓고, 이게 전부 다 진시황이 죽지 않기 위해서 노력한 일들인데 몇만 년 못 살았습니다. 보통 사람처럼 죽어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이 진시황이 한 행동들은 전부 다 유익한 줄 모르겠다, 헛되다, 공허하다 라는 겁니다. 네가 한 짓은 오직 뭐밖에 없다? 민폐밖에 없다라는 의미죠. 이 서불 등도 사실은 진시황을 욕하는 것과 같은 맥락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서불 등이 누구냐? 동남동녀입니다. 진시황의 명령을 듣고 불사약을 구하러 갔던 동남동녀들인데, 자, 이 사람들이 신하가 되어서 망명을 하는 것인가? 이렇게 비판을 합니다. 망명이 나라를 옮기는 것이죠. 시적화자는 서불 등이 나라를 옮겼다. 중국에서 왜로 일본으로 나라를 옮겼다라고 비판을 합니다. 나라를 옮겼다라는 말은 돌아오지 않았다는 의미고, 돌아올 수 없었던 이유는 신선을 못 만났으니까, 약을 못 구했으니까 가봤자 어떻게 될 것 같은 거예요? 진시황한테 죽을 것 같은 거예요. 살려고 남았는데, 근데 이게 신하들 입장에서는 충성하지 못한 거니까 비난의 대상이 될 수 있고, 또 보세요. 주사이 실험은 전혀 없게 생겼을 것이다. 즉 너네가 남아서 뭐가 생겼으니까, 왜가 생겼으니까 너네가 내 씨름의 근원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너네가 안 남았으면 왜가 안 생겼을 것이고, 그럼 내 이 씨름도 없었겠지. 나쁜 놈들아 라고 서불 등도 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욕하는 대상이 헌원씨, 진시황, 서불 등, 서불의 무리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 헌원씨를 욕하는 이유는 배를 만들어서 일본 사람들이 배를 타고 전쟁을 일으켰다. 진시황을 욕하는 이유는 네가 장생불사약을 구하려고 사람들을 보내서 왜가 생겼다. 서불 등을 욕하는 이유는 너네가 충성하지 않고 왜에 남았기 때문에 왜가 생겼다. 이겁니다. 두어라에서 시상의 전환이 일어납니다. 시적화자는 어리 미친 회포를 더 이상 생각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이미 지난 일이고 일러서 도리가 없다, 뭐 쓸데없단 거죠. 속절없는 시비, 아무 소용이 없는 시비. 헌원씨가 옳다 그르다, 진시황이 옳다 그르다, 서불 등이 옳다 그르다를 팽개쳐 던져버리자, 더 이상 생각하지 말자 라고 시상을 전환합니다. 황제 헌원씨가 배를 만든 것이, 배와 수레를 만든 것이 나쁜 줄을, 그릇된 줄을, 잘못된 줄을 모르겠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아까까지만 해도 실컷 욕을 했는데 여기에서는 잘못된 것인 줄 잘 모르겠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하면서 아까 전에 이야기했던 내 뜻, 즉 어리 미친 회포가 쓸데없는 고집이다, 아집이다 라고 인정을 하죠. 시적화자가 왜 이렇게 생각을 바꾸게 되었나? 지금 쌤이 장한과 어부생애를 연결해 놓았고요. 천청해활과 제일강산도 연결해 놓았고 편주와 일엽주를 연결해 놓았습니다. 이 부분은 자연 친화적인 삶을 추구하는 시적 화자의 삶의 태도가 드러나는 부분인데 살짝 변주해서 살짝 쓰는 어휘를 바꿔서 똑같은 말을 반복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맥락이 이 두 가지는 자연 친화적인 삶을 추구하는 존재들입니다. 이 어부를 진짜 어부가 아니고 가짜 어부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진짜 어부로 생각을 해도 되지만 우리 시험에서는 가짜 어부로 생각을 하시는 편이 좀 편합니다. 무슨 얘기냐면 진짜 어부는 생계를 유지하기 위해 배를 타고 나가 물고기를 잡지만 이 어부는 생계 때문이 아니고 자연을 즐기기 위해서 취미로 낚시를 하는 가짜 어부입니다. 그래서 이 장한과 어부는 자연 친화적인 삶을 추구하는 존재들이고 이 천청해활이나 제일강산은 이런 자연을 즐기는 것을, 풍류를 추구하는 사람들이 있는 멋진 자연을 가리키는 단어입니다. 여기 보면 편주나 일엽주 같은 것은 작은 배를 의미하는데 뭐 욕심 없는 자연만 있으면 된다는 그런 삶의 태도를 드러내는 시어다라고 할 수가 있을 겁니다. 해서 보면은 자연 친화적인 삶을 추구하는 사람도 작은 배를 안 타면은 푸른 하늘과 넓은 바다가 있다 해도 어느 흥이 절로 나며, 흥이 안 난다는 얘기죠. 뭐 하지 않으면, 배를 안 타면, 즉 배가 있어야지만 흥이 난다라는 겁니다. 배가 있어야지만 풍류를 즐길 수 있다는 겁니다. 삼공, 아주 높은 벼슬도 아니 바꿀 제일강산에, 그만큼 아름다운 자연에 부평초 같은 정처 없는 어부생애를 일엽주 아니면, 나뭇잎만큼 작은 배가 아니면 어디 맡겨 다니겠는가. 자연을 즐기는 삶을 위해서는 배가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자연 친화적인 삶의 수단으로서 배가 사용될 수 있기 때문에 시적 화자는 배를 만든 것이 나쁜 줄을 모르겠다라고 자신의 생각을 고칩니다. 그래서 이런 일 보건대 배 만든 제도가 지극히 묘하다라고 얘기합니다. 좋은지 나쁜지 쉽게 얘기할 수가 없다라는 거죠. 그런데 어찌하여 우리 무리는, 우리 무리는 병선에 타고 있는 사람들을 모두 일컫는 말입니다.
나는 듯한 판옥선을 주야로 빗기 타고라고 되어 있는데 이때 판옥선이라고 하는 게 아까 얘기했던 병선입니다. 병사들이 타고 있는 전쟁을 위한 배. 나는 듯하다는 거는 성능이 좋다는 거죠. 엄청 빠르다라는 건데 이 배를 아침, 저녁으로 탑니다. 낮과 밤으로 탑니다. 하루 종일 탑니다. 그러니까 계속 바다에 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해요? 자연 속에 있으니까는 시를 짓고 노래를 부릅니다. 사실 시를 짓고 노래를 부르는 것 자체가 자연을 즐기고 풍류를 즐기는 행위라고 볼 수 있는데 흥의 정서는 전혀 나지 않는다라고 얘기합니다. 시적 화자는 자연 속에서 흥을 즐기는 사람들, 풍류를 즐기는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를 했는데 그들처럼 자연 속에서 배를 타고 있지만 시를 읊지만 노래를 부르지만 시적 화자는 흥을 느낄 수 없다라고 합니다. 서리적으로 강조하고 있죠. 왜 그러냐? 지금 시적 화자는 석일의 배와 금일의 배를 비교합니다. 과거의 배와 오늘날의 배를 비교하는데 자, 과거의 주중에는 배반이 낭자했습니다. 이 배반이라는 것은 먹고 마실 걸 의미합니다. 술상을 의미합니다. 술과 음식을 의미합니다. 이게 낭자했다는 거는 여기저기 널려 있다는 겁니다. 배에 왜 술과 음식이 있겠습니까? 배에서 노는 거죠. 자연에서 노는 거죠. 풍류를 즐기기 위한 거죠. 즉, 석일의 주중에서는 뭘 가지고 있었다? 배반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래서 뭐 했다? 자연을 즐겼다. 그래서 정서가 어떤 정서가 있었다? 즐거움이 있었다. 그런데 오늘날의 주중에는 뭘 가지고 있다? 대검장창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쟁을 위한 무기죠. 그러니까 락 대신에 우라는 정서가 지배적이고 흥을 느낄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해서 오늘날과 과거의 배를 비교했을 때 과거의 배는 풍류를 즐기기 위한, 자연을 즐기기 위한 배였기 때문에 배반을 가지고 있었고 락이 지배적인 정서였다면 오늘날의 배는 대검장창이라는 무기를 가지고 있고 전쟁을 위한 배고 그래서 흥을 느낄 수 없고 대신 우, 근심이라고 하는 정서가 지배적이다 라는 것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이전 부분에서는 배를 타고 자연을 즐기는, 풍류를 즐기는 삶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다면 지금부터는 또 다른 이야기를 합니다. 자연을 즐기지 못해 탄식하는 이야기 이후에는 충성과 왜에 대한 이런저런 생각들, 그리고 왜에 대한 자신의 반응들을 언급합니다. 우선 이 두 개를 묶으면은 충성심을 표현하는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때때로 머리를 들어서 임금님 계신 곳을 바라본다. 임금을 생각한다는 거죠. 상, 근심한다는 겁니다. 걱정한다는 거예요. 시, 시국을, 시대를. 늙은이의 눈물, 하늘의 한 모퉁이에 떨어진다라는 건데 눈물을 흘릴 정도로 시적 화자가 나라를 걱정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때는 왕이 곧 나라죠. 왕이 있는 곳을 쳐다보는 것, 시국을 걱정하는 것은 모두 다 충성심에서 비롯된 반응이다라고 생각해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오라는 게 우리라는 걸 의미하거든요. 우리 동방, 중국에서 바라보는 조선이죠. 우리 조선의 문물이 중국에 지지 않는다. 중국과 비교할 수 있다. 중국에 뒤떨어지지 않는다. 즉 우리나라의 문물이 우수하다라는 자부심이 드러나는 부분입니다. 하지만 나라에 운이 없어서, 불행이 있어서 바다 도적의 음흉한 흉모에 만고수, 만 번을 씻어도 씻겨지지 않는 수치를 안고 있어서. 이 만고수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전쟁으로 인해 받은 이런저런 피해들을 표현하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 피해가 지금 100분의 한 가지도 못 씻어버렸거든. 아직까지 수복이 안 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겠어요? 이런 거 보면 화가 나겠죠. 이 몸이 무상한들. 자, 이 부분도 충성심을 얘기하는 부분인데 내가 쓸데없다고 한들 신하가 되었는데 공군과 영달의 길이 달라 임금님을 근처에서 못 매시고 늙어버렸지만 우국단심이야. 나라를 걱정하는, 아까 우가 근심이라고 얘기했죠. 나라를 걱정하는 붉은 마음이야. 색채 이미지고 온 마음을 다해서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온 마음을 다해서 나라를 걱정하는 것이야. 어느 시각에 잊을런고 서리적으로 얘기하는데 잊은 적이 없다라는 걸 강조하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세 문장은 위에 있는 두 문장과 엮어가지고 충성심을 드러내는 구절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해서 임금을 바라보고 임금을 걱정합니다. 눈물이 날 정도로. 내가 능력이 없지만 그래도 신하이고 내가 업적이 적어서 임금님을 근처에서 모시지는 못하는 신하이지만 임금님을 온 마음으로, 나라를 온 마음으로 걱정하는 것을 잊은 적이 없다라는 거죠. 자, 근데 어쨌든 지금 우리나라가 어때요? 전쟁의 피해를 다 씻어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강객에 온 장기는 노당익장하다마는 원통과 슬픔을 잊지 못하는 장한 기운은 나이가 들수록 더욱 씩씩합니다. 즉, 날이 갈수록 원한과 분노가 쌓여간다라는 거죠.
변변치 못한 이 몸이 병중에 들어시니, 시적 화자가 계속 얘기하는데 지금 본인은 어떻다? 아프다. 그래서 분을 씻고 원한을 푸는 것이 어려울 듯 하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나 또 시상의 전환이 있겠죠. 화는 나는데 복수할 방법이 없어. 그러나 죽은 제갈이 살아있는 중달을 멀리 내쫓았고 발 없는 손빈이 방현을 잡았거든. 자, 여기에서 제갈과 손빈은 시적 화자와 대비되는 인물들입니다. 어떤 식으로? 얘는 죽었고요. 얘는 발이 없어요. 시적 화자는 발을 가지고 있고요. 시적 화자는 살았죠. 죽은 사람도 발이 없는 사람도 적을 물리쳤는데 나는 어떻다? 물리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 저절구투나 비선은 전부 다 왜를, 외적을 의미하는 표현들이고 이런 외적을, 왜를 어떻게 해버리겠다? 낙엽같이 해치워버리겠다라고 하는 게 시적 화자의 마음인 거죠. 7번 쳐들어와도 7번 다 이길 수 있다라는 고사에서 비롯된 말이고요. 제갈하고 관련돼 있습니다. 수업 때 얘기했죠. 해서 이 부분은 날이 갈수록 복수심은 더해가고 자신이 없지만은 이런 사람들과 나를 대비했을 때 나는 손도 가지고 있고 발도 가지고 있고 살아있으니까 어떻게 할 수 있다? 다 해치워버릴 수 있다. 7번 쳐들어와도 7번 물리칠 수 있다라고 자신감을 드러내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정리를 해보면은 임금님께 충성심을 표현하고 나라가 겪은 슬픔에 대해서 얘기하고 여전히 분노하고 있고 나는 어떻게 할 것이다? 전쟁이 또 일어나면은 저것들을 다 물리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얘네들하고 자기를 대비시켜서. 이 저절구투나 비선이나 준피도이들은 전부 다 왜를 가리키는 단어입니다. 준피도이들아 수의 거랑하였으라. 시적 화자는 얘네들을 복격조사를 써서 부르고 있고요. 그럼 이 부분의 청자는 왜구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항복을 구걸하려무나 라고 얘기를 해요. 행동의 변화를 촉구하고 있습니다. 전쟁하지 말고 뭐해라? 항복을 구걸해라 라고 행동의 변화를 촉구하고 있어요. 항복한 자는 죽이지 않으니 너를 구태여 섬멸하랴? 섬멸 안 한다는 얘기를 서리적으로 강조하고 있죠. 아까까지만 해도 쳐들어오면 다 죽일 거라더만 네, 갑자기 마음이 바뀌었습니다. 왜냐하면은 우리 임금의 성스러운 덕이 너희와 더불어 살고자 하신다라는 거예요. 여기에서 시적 화자의 임금에 대한 태도가 드러나는데 왕의 덕을 성스러운 덕이라고 표현합니다. 임금에 대한 예찬적인 태도가 드러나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 요순이라고 하는 것도 중국의 군주인데 중국의 왕인데 태평성대를 이끌었던 아주 평화로운 시기를 이끌었던 왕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대로 읽으시면 됩니다. 태평스러운 천하의 요순시대와 같은 임금과 백성이 되어 있어서 해와 달의 빛 같은 임금의 성덕이 매일 아침마다 밝게 비치니 자, 이게 뭐냐면은 평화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은 평화를 이룩하는 핵심은 오왕의 성덕입니다. 오왕의 성덕이 평화를 이룩할 수 있는 제일 중요한 방법인 거죠. 그래서 시적 화자가 여기에서도 왕에 대한 충성과 예찬의 태도를 드러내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우리나라 왕 때문에, 왕 덕분에 평화가 찾아왔어요. 그러면 우리가 원래 어디 타고 있었습니까? 병선, 판옥선, 전선에 타고 있었는데, 전쟁을 위한 배에 타고 있었는데 이제는 어떤 배에 탑니까? 어주에 탑니다. 아까 얘기했던 일엽주나 편주, 옛날의 배에 탑니다. 같은 맥락이죠. 늦도록 노래하고 초월춘풍의 자연에 높이 베고 누워있어 자연 속에서 바닷물결이 일지 않는 평화를 다시 보려 한다. 옛날에는 전쟁 일어나기 전에는 이런 걸 봤었는데 전쟁 일어난 이후에는 못 봤으니까 이걸 다시 이제 보고 싶다라는 거죠. 그래서 시적 화자는 우리 왕 덕분에 평화로워지면 뭐 하겠다? 자연을 즐기겠다. 흥의 정서를 누리겠다. 풍류를 즐기겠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시적 화자가 바라는 삶의 모습은 이런 장한이나 어부와도 같은 풍류를 즐기는 자연 친화적인 삶이다 라고 생각해 볼 수가 있겠네요.